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리니지2M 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을 다시 하고 있네요. 제가 원래 이 게임을 진짜 안 하려고 했어요. 진짜 만약에 할 게임이 없다 하면 하려고 했는데 마침 할 게임이 없어서 다시 하게 됐는데, 중요한 거는 이 게임을 하더라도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진짜 어제 밤까지만 해도 이 영상을 촬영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촬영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어제 이 게임을 다시 들어와서 뭐 장비도 맞춰주고 하고 있었는데 제가 못 볼 걸 봤습니다. 그건 뭐냐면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이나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할 때 보셨던 분은 아실 텐데 바로 이 스킬북입니다. 전 스킬북 10원짜리를 좀 많이 사뒀어요. 거의 8개 정도 사놨는데 그거를 사놓은 이유가 이 10원짜리 스킬북이 가격이 오르면 저는 그때 이걸 팔겠다라고 항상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와버렸습니다. 제가 몇 개 스킬북은 지금 판매가 이루어진 상태예요. 지금 보면 제가 이거 다 10원짜리 구매한 거거든요. Focus Accuracy 90원에 팔았고, 궁술 Spirit of Nature 90원, Bless the Spirit 140원, Fortitude 94원, 그리고 판매 등록된 게 Shadow Cape 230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겁니다. 이거 마도서 다크니스. 이거 가격 미쳤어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미쳤다고 말한 게 뭐냐면, 자, 스킬북에서 마도서 다크니스 보세요. 1100원. <laughs> 제가 이거 10원에 샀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이 1100원이고 제가 어제 봤을 때는 이거 2000원이었어요. 2000원. 어젠 스킬북 자체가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어떻게 이 스킬북이 10원짜리였는데 2000원이 되지? 막 이 생각을 하면서 이걸 팔아야겠다 생각이 들고, 아, 리니지를 영상을 찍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있습니다. 자, 여기 사냥터 어딘지 아시죠? 아마 아실 거예요. 여기 사냥터는 하수구란 사냥터인데 제가 여기에서 득템을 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셀러맨더 망토. 와, 이걸 먹었네. 원래는 저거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먹어줘서 와, 운이 좋네요. 이거 먹으려고 했더니 안 나왔는데 그냥 저는 방어가 약해갖고 여기서 돌려놓은 건데 이거 먹네요. 와, 되게 신기해. 그래서 축제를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자도 구매해줬고, 그리고 이제 판매한 다이아가 있죠. 이제 이거 갖다가 없는 부위를 좀 구매를 해줄게요. 자, 550 다이아 받았고, 와, 근데 앞전에 날린 다이아 너무 아깝다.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다시 하려고 하니까. 자, 어쨌든 제가 비는 게 지금 뭐 있냐? 오, 우선 귀걸이 두 개 없고, 그리고 벨트 없고, 반지 하나 없고. 와, 이거 보세요. 저 이거 뭐 끼고 있나? 오크족 목걸이 끼고 있습니다. 자, 우선 귀걸이가 없는데, 아, 귀걸이는 너무 사기 돈 아까운데. 우선은 벨트부터 하나 구매해줘야 될 것 같아요. 벨트가 방어력이 제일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벨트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벨트부터. 왔다. 그리고 시길도 먹었습니다. 여기서 여기 아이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시길부터 구매할게요. 아, 시길이래. 뭐야 그거. 벨트부터 구매하겠습니다. 벨트는 미스릴 벨트인데 이거를 3짜리를 살까 그냥? 그냥 2짜리 살게요. 1짜리와 2짜리가 9원 차이네요. 우선 싸게, 최대한 싸게 이건 사주고, 그 다음에 반지 하나를 뭐 껴야 되지? 방어로 올라가는 걸 끼고 싶은데 그럼 미스릴 껴야 되나? 자, 미스릴 같은 경우는 2짜리만 낄게요. 2짜리.
제가 이걸 만들어서 낄 수 있는데 왜 만들지 않고 구매하냐면 제가 지금 주문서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구매를 하는 겁니다. 자, 됐고, 그러면 벨트랑 반지 껴줬고, 방어는 89방. 와, 이거 한참 남았네. 그리고 망토를 바꿔줘야겠죠? 망토는 이걸로 우선 3까지만 지를게요. 자, 3까지만 질러주고 바로 교체해서 껴주고, 그러면 90방. 아, 그리고 각반. 그리고 각반도 구매해야 되네요. 거래소. 각반은 뭐 사지? 강화판금을 살까? 아니면 스케일 각반? 아니야, 스킬 저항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블레스 각반을 낄게요. 모든 데미지 1짜리. 이거는 1짜리를 구매하자. 똑같은 10원이니까 구매해주고 착용하고 강화. 자, 4까지만. 그러면 이제 93방. 자, 거의 다 왔어. 자, 이제 뭐 껴야 되지? 자, 기본 셋은 지금 맞췄죠? 4셋 맞췄어요. 4셋. 그리고 목걸이, 아, 귀걸이가 없네. 귀걸이. 와, 나머지는 귀걸이 사줄까요? 귀걸이 지금 480다이아 남았는데, 그러면 사주도록 합시다. 활용이랑 지룡이었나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제가 앞전에 주문서가 없어서 팔찌라든가 에바 인장을 지르지 못했잖아요. 그나마 남아있는 게 다행이야. 자, 우선 이거 하나씩 사자. 자, 하나씩 사고, 자, 상자를 까주고. 이거 뭐 올라가더라? 강짜리는? 방어 1. 이거는 방어 1. 잠깐만. 그러면 그 좀 질러줘야 되지 않을까? 야, 1뜰 확률이 75%? 이 정도야 뭐. 자, 떴고 65%? 잠깐만. 이거부터 질러. 자, 됐어. 이것도 65%니? 한 번 더 질러볼까? 이게 좋을까? 이게 좋을까? 그러면 그냥 이거 질러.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아이씨. 다시 구매해. 하나 더 사자. 야, 두 개 사, 두 개. 자, 이제 보석 다 날렸고. 자, 다시 강화. 1은 떠야지. 자, 1 떴고. 혹시 이거 축 있나요? 축? 잠깐만, 축 있나? 지금 많이 바뀌어서 축이 있을 수도 있어. 야, 제작. 장신구. 아, 여기 있다. 아, 근데 3부터 돼? 아씨, 3부터 된다고? 자, 보자. 3까지 띄울 수 있을까? 두 개를. 자, 2 하나. 오, 이 두 개. 자, 확률은? 야, 49%? 자, 강화. 날렸다. 저는 축복은 나중에 낄게요. 자, 어쨌든 2짜리 하나 나왔고 1짜리 하나 나왔네요. 자, 그럼 방어는 98방. 와, 엄청난데? 98방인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축제리 나오다 봐야겠죠? 역시 안 나왔네요. 축제는 안 나왔다. 그럼 나중에 축제리 나오면 네, 망토를 질러줄 거고요. 이거는 아마 1000다이아는 절대 안 팔릴 거예요. 아마 마지노선이 한 600다이아? 정말 비싸게 팔아 600다이아고, 근데 그래도 600다이아 팔아도 거의 몇 배야? 60배를 불린 거니까 엄청난 거죠.
역시 존버만의 살길인 게 맞네요. 자, 이렇게 어쨌든 장비를 대충 맞춰줬고요. 리니지 같은 경우는 뭐 원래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지만 특별한 일이 있으면 영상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